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즌 막바지 한화 이글스 오선발 난제가 우승 경쟁의 최대 변수로 떠올라. 어느덧 시즌 막바지인데 여전히 고민은 해결되지 않았다. 치열한 선두 싸움 중인 한화 이글스가 풀리지 않는 오선발 난제에 골머리를 앓고 있다. 이 문제는 단순한 전력 공백을 넘어 팀 전체의 전략적 운영에 심각한 타격을 주고 있으며 우승 경쟁에서 결정적인 약점으로 작용하고 있다. 패배의 연쇄 반응, 선발 붕괴가 가져온 충격. 한화는 지난 십칠 일 창원 엔씨 다이노스전에서 사, 구로 완패했다. 오 연승의 기세를 몰아 일 위 추격에 나섰던 팀에게는 냉혹한 현실 점검이었다. 이 연패에 빠진 이 위 한화 육십오 승 삼 무 사십사 패는 일 위 엘지 트윈스 육십팔 승 이 무 사십삼 패와 격차가 다시 두 경기로 벌어지면서 우승 경쟁에서 한 발 뒤처지게 됐다. 이날 경기는 시작부터 한화에게 불리하게 흘러갔다. 선발 황준서가 일 삼분의 이 이닝 오 피안타 칠 실점 고자책으로 무너지면서 마운드 운용이 완전히 틀어졌다. 일 회부터 수비 실책이 속출한 변수도 있었지만 벤치진은 황준서가 위기를 극복하고 최소한 오 이닝은 소화해주길 바랐다. 하지만 이런 기대는 산산이 부서졌다. 특히 이 회 이 사 후 집중타를 맞고 빅이닝을 헌납한 것은 선발 투수로서 치명적인 약점을 드러낸 순간이었다. 압박감 속에서의 제구력 난조와 멘탈 관리의 미숙함이 고스란히 드러났다. 패전 투수 길승 육 패가 된 황준서는 선발 삼 연패라는 불명예를 안게 되면서 팀 내에서의 입지도 더욱 좁아졌다. 시즌 초부터 이어진 아킬레스건 오선발 문제의 근본 원인. 오선발 고민은 한화가 시즌 초부터 안고 있는 아킬레스건이다. 다른 포지션에서는 상당한 경쟁력을 갖추었지만 유독 이 부분만은 시즌 말미에 다다른 지금까지도 해결되지 않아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 된 상황이다. 문제의 시발점은 프리에이전트 에프에이로 영입한 엄상백의 예상치 못한 부진이다. 한화 프런트는 지난 시즌 십삼 승 십 패로 커리어 하이를 기록한 엄상백이 안정적인 오선발 역할을 해줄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칠십팔억 원이라는 거액을 투자했다. 이는 당시 에프에이 시장에서 상당한 금액으로 팀의 기대치가 얼마나 컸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러나 기대와 현실은 완전히 달랐다. 엄상백은 열아홉 경기 등판, 선발 열여섯 경기에서 일 승 칠 패라는 참혹한 성적을 기록했다. 이는 투자 대비 효과 측면에서 최악의 결과였으며 팀 전체의 전력 계산에도 큰 차질을 빚었다. 급기야 이 군 강등이라는 극약 처방까지 동원했지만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했다. 대안 투수들의 연이은 좌절, 깊어지는 벤치의 고민. 후반기 들어 엄상백을 불펜으로 보직 전환하며 새로운 활로를 모색했지만 상황은 더욱 악화됐다.
지난 구일 엘지 트윈스와의 중요한 경기에서 다시 선발 기회를 얻었지만 일 이닝 육 실점으로 완전히 무너진 뒤 즉시 이 군행 통보를 받았다. 이는 선수 개인에게도 팀에게도 큰 상처가 된 순간이었다. 엄상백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기회를 받은 황준서에 대한 기대도 컸다. 일 차 지명으로 입단할 만큼 뛰어난 잠재력을 인정받은 투수로 언젠가는 팀의 핵심 선발진으로 성장해야 할 선수다. 프로 이 년 차인 올해 본격적인 선발 정착의 기회를 얻었지만 여전히 프로 무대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있다. 통계적으로 살펴보면 한화의 오 선발 자리에서 나온 평균 자책점은 리그 최하위 수준이다. 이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를 넘어 팀 전체의 전력에 구멍이 뚫린 상황임을 의미한다. 악순환의 고리, 불펜 운용까지 흔들린 전체 시스템. 오선발로 영입한 엄상백과 대체 투수 황준서마저 부진하면서 한화의 마운드 운용 전체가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다. 오선발 등판 때마다 조기 강판이 반복되면서 불펜의 과도한 소모가 일상화됐다. 일반적으로 선발 투수가 오, 육 이닝을 소화해야 불펜 운용에 여유가 생기는데 한화의 오선발은 평균 삼 이닝도 버티지 못하는 상황이 잦다. 이로 인해 불펜 투수들의 피로 누적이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고 이는 최근 연속 패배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 불펜 피로도가 높아지면서 감독의 투수 기용 패턴도 예측하기 어려워졌다. 컨디션 관리를 위해 휴식을 보장해야 하는 투수들이 늘어나면서 경기 상황에 맞는 최적의 투수 기용이 어려워진 것이다. 이는 경기 운영의 전술적 옵션을 크게 제약하는 요소가 되고 있다. 임박한 위기, 다음 주 로테이션의 딜레마. 당장 다음 주 선발 로테이션 구성도 심각한 문제다. 십구, 이십일 일 두산 베어스와의 홈 삼 연전에는 코디 폰세, 라이언 와이스, 류현진이라는 안정적인 선발진을 내세울 수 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에스에스지 랜더스를 상대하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이다. 설상가상으로 사선발 문동주가 팔 타박상으로 한 턴을 쉬게 되면 이틀 연속 대체 선발을 내세워야 하는 극단적인 상황에 직면한다. 지난 십오일 엔씨전에서 대체 선발로 등판해 사 이닝 이 실점의 준수한 성적을 거둔 김기중은 십육일 일 군에서 말소된 상태라 해당 경기에 등판이 불가능하다. 결국 이십일과 이십삼일에는 황준서가 다시 마운드에 올라야 할 가능성이 높고 심지어 엄상백이 재기 기회를 얻을 수도 있다. 연속으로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투수들을 다시 기용해야 하는 벤치진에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우승 경쟁의 변수가 된 오선발 문제. 한화 이글스의 오선발 문제는 이제 단순한 전력 공백을 넘어 우승 경쟁에서 결정적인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 일. 사선발의 안정성은 리그 최상급이지만 오선발의 불안정성이 전체 시스템을 흔들고 있는 것이다. 시즌 종반 중요한 시점에서 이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한화의 우승 도전에 치명적인 걸림돌이 될 가능성이 크다. 팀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젊은 투수들의 성장이 절실하지만 당장 우승을 노려야 하는 현실적 압박감 사이에서 벤치진의 고민은 더욱 깊어지고 있다. 팬들의 우려와 프런트의 부담감 가중. 오선발 문제는 팀 내부뿐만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화두가 되고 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칠십팔억 원짜리 투수가 일 승밖에 못했다는 비판과 함께 젊은 선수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줘야 한다는 의견이 팽팽히 맞서고 있다. 특히 시즌 막판 중요한 시점에서 계속되는 오선발 붕괴에 대한 팬들의 불안감은 극에 달한 상태다. 프런트 입장에서도 부담이 클 수밖에 없다. 엄상백 영입 당시 안정적인 이닝 소화를 목표로 했던 계획이 완전히 빗나가면서 에프에이 영입 전략에 대한 내외부 비판에 직면하고 있다. 이는 향후 선수 영입 정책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더불어 황준서 같은 유망주들의 성장 속도와 팀의 우승 타임라인 사이의 간극을 어떻게 메워나갈지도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다. 이것으로 뉴스레터가 끝났습니다. 댓글 섹션에 귀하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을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